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바르셀로나. 도르트문트 UCL 1차전 바르셀로나전 0대4 패배는 수비와 전환 모두에서 완패였다. 바이에른전 2대2 무승부로 분데스리가에서 자존심은 지켰지만 홈경기 12경기 중 3승이라는 성적은 내실이 부족하다. 슐로터베크의 시즌 아웃으로 수비 조직에 타격을 입었으며 안톤, 벤세바이니, 라이어슨의 조합은 개인 수비력에 의존한다. 그로스, 은메차 조합의 중원도 패스 차단이나 트랜지션 대응에서 취약점을 드러낸 바 있다. 브란트, 아데예미, 기튼스의 이선은 다소 기복이 심하고 기라시의 득점 전환 효율도 떨어진다. 바르셀로나 올 시즌 유럽 무대에서 가장 안정적인 전개를 보여주고 있다. 리그와 UCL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1차전 도르트문트전 4대0 완승 이후 레가네스전도 1대0으로 마무리했다. 야말, 하피냐, 레반도프스키의 삼각편대는 기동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데용, 페드리 조합은 점유율 장악과 압박 회피에 능하다. 하피냐는 1차전 포함 19공격 포인트로 메시의 기록과 타이를 이뤘고 수비진도 쿤데, 아라우호, 마르틴의 구성으로 탄탄하다. 발대의 결장에도 마르틴이 안정적으로 대체하고 있으며 테어 슈테겐 부재 역시 경기 운영에 큰 지장은 없는 상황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력, 흐름, 전술 모두 바르셀로나가 우세하다. 도르트문트는 홈이지만 슐로터베크의 부재로 인해 수비 조직의 균형이 무너졌고 반전 가능성은 매우 낮다. 바르셀로나는 원정 16경기 연속 무패 중이며 도르트문트가 무리할 경우 전환 공격으로 실점을 유도할 수 있다. UCL 원정 득점력 역시 높은 편이며 다시 한번 다득점 차 승리가 유력하다. 두 번째 경기, 애스턴 빌라 대 파리 생제르맹. 아스톤 빌라 사우샘프턴전 3대0 승리는 후반 교체 카드가 만든 반전이었다. 와킨스, 맥긴, 말렌 등 핵심 자원이 벤치에서 체력을 아끼고 PSG전에 대비한 점은 명확하다. 에메리 감독은 17경기 연속 홈 무패 기록을 유지 중이며 유럽 홈 승률은 무려 85%에 육박한다. 4-2-3-1 포메이션은 카마라, 틸레망스의 안정적 중원 조합을 중심으로 맥긴과 로저스가 전방을 지원한다. 디뉴, 토레스의 좌우 수비 라인도 공수 밸런스가 좋고 마르티네스는 수비 리딩과 세이빙에서 안정적이다. 베일리가 결장하나 로테이션 측면에서만 영향을 줄 뿐 전술적 공백은 없다. 결정력과 활동량이 보완된 후반 집중력은 빌라의 최대 강점이다. PSG 1차전 3대1 승리는 효율 중심의 전개가 만들어낸 결과였다. 두에와 크바라츠헬리아의 결정력은 단연 돋보였고 멘데스의 쐐기골로 승기를 잡았다. 마르퀴뇨스의 복귀는 수비 안정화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비티냐, 루이스, 네베스의 중원은 안정적 볼 순환을 유지하고 있다. 뎀벨레는 공격 포인트 42개를 기록하며 팀의 핵심 공격 옵션으로 부상했고 측면에서의 침투 능력은 빌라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카드다. 결장자는 없으며 원정 16연승 기록이 이어지고 있다.
단 과거 두 골차 승리 후 탈락 경험이 있어 원정에서 수세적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스톤 빌라의 홈 전력과 에메리의 홈 경기 장악력은 PSG에게는 큰 부담이다. 반면 PSG는 1차전에서 승기를 잡은 만큼 수비 안정과 역습 중심의 운영으로 접근할 공산이 크다. 결과적으로 빌라는 무리하게 전진할 수 없고 PSG도 조심스러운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무승부와 언더가 유력한 시나리오다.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경기 예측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최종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비싼 돈을 주고 유료픽을 받고 베팅을 하는 경우가 여럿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거짓 정보로 속아서 피해를 받으시는 분들도 여럿 확인되고 있습니다. 분석가 흉내를 내고 사기를 치는 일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스포츠는 정보 싸움입니다. 정프로 스포츠 정보방에서 믿을 수 있는 정보 받아보시길 간곡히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